<clears throat> 자, 보면 얘들아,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는요, 시작하는 것 자체가 어디부터 시작합니까? 시작하는 것 자체가 반드시 시초선, 즉 이렇게 X축을 기준으로 시작합니다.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기준으로 설명을 할 때는 삼각 함수가 아니고 시작 자체가 뭐였습니까? 원래는 삼각 B부터 시작을 해요. 단위원부터 이렇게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일 거고, 자, 여기 수선의 발을 내면 그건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한다면, 자, 여기 중심각, 여기 각도를 세타, 이걸 우리는 일반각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겠어요. 자, 왜 일반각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삼십 도 때 여기 있는 거랑 삼백구십 도 때 여기 있는 거랑 거기서 사, 칠백오십 도 때 여기 있는 거 어떻습니까? 계속 똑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사인 삼십 도, 사인 삼백구십 도, 사인 칠백오십 도 다 똑같습니다. 내리는 결론, 따라서 저기 위에 놓쳐져 있는 일반각 사인 세타에 대해선 R분의 B라고 씁니다. 내가 근데 이거를 알비 이렇게 뭐 알비에이 이렇게 외우라고 안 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빗변분의 대변 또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난 높이로 가리킨 적 없는데. 오케이. 빗변분의 대변 또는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뭐였어요? 빗변분의 이웃변 맞습니까? 또 탄젠트 세타 같은 경우는 뭐였어요? 이웃변분의 대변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하라고 했냐면요. 어우, 뭐 텔레마케팅 오늘 전화 터집니다. 주말에 푹 쉬더니 이제 불타오르는군요. 자, 내가 이렇게 그렇게 가르쳤던 이유는 뭐냐면 삼각형이 꼭 이 모양으로, 직각삼각형이 꼭 이 모양으로 나오는 게 아니죠. 때때로는 어떻게 됩니까? 뒤집어져서 옆으로 기울어져서 나오죠. 그럴 때 각 찾기가 빡세니까 그냥 이렇게 외워두면, 내가 말한 대로 외워두면 찾기는 열나 쉽다 이 말이에요. 됐습니까? 그리고 이거 설명하면서 했었던 게 또 있었죠. 뭐냐면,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우리는 일반적으로 자, 삼각 B를 설명할 때 그 반지름을 보통 뭘로 잡습니까? 단위원 일로 잡죠. 맞습니까? 그럼 단위원 일로 잡습니다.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은 우리 뭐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죠. 이게 원의 방정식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다가 보니까 내가 계속 고사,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를 계속 풀면서 하는, 항상 하는 얘기 뭐였어요? 변을 삼각함수로 표현을 하든 아니면 사인 법칙을 쓰든 아니면 코사인 제이 법칙을 쓰든 하라고 했죠. 계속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여기서부터 그걸 미리 좀 연습을 해볼게요. 자, 여기 코사인 세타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것분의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즉 일분의 A 뭐랑 똑같습니까? X좌표랑 똑같죠. 이 놈의 점좌표가 바로 코사인 세타가 된다고요. X좌표가요. 자, 변좌표, 아, 높이는 즉 B는 사인 세타 해주면 어떻습니까? 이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저 단위원 위에 있는 점이니 어떻게 표시를 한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 된다라는 건 배웠죠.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자, 양변을 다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는, 자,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은요, 우리는 뭐라고 용어를 정의했냐면 시컨트라고 용어를 정, 정의했고요. 시컨트 제곱 세타가 나옵니다. 오케이? 자, 어 선생님, 첫 번째 걸 구한 다음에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이거 자체로 그냥 외워줘야 됩니다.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요, 시컨트 제곱 세타라고 외워줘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유는 적분할 때 곧 나옵니다. 다음요. 이제 여기서 뭐를 나눕니까? 이번에 사인 제곱으로 나누잖아요. 그러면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가 나올 건데요. 왜냐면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라서 그래요. 코탄젠트 제곱 세타가 나올 건데요. 그건 뭐가 되냐면 코시컨트 제곱 세타. 사인 세타분의 일은 코시컨트입니다. 코시컨트 옌병알. 자, 니네는 이렇게 안 쓴대요. 이렇게 쓴답니다. 오케이? 가끔 내가 코시컨트를 그냥 저렇게 길게 늘렸어도 이해해 주세요. 나 때는 저렇게 배웠으니까요. 자, 이것도 이대로 자체도 외워주셔야 돼요. 어? 이 세 가지가, 자, 창진아, 구구 그렇게 나오면 안 나오면 뒤집니다.
팔십이. 구구 팔십.
이 세 가지가 그렇게 안 나오면 뒤져요. 알겠죠? 이거 코사인으로 나누고 사인으로 나눠야지 일단 생각하면 뒤집니다. 그냥 이거 단독으로 외우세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구구단 외우듯이 외워줘야 합니다. 그 원리는 이거였습니다. 됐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이거 반드시 기억해줘야 될 부분이고요. 자, 다음 거. 자, 얘들아, 우리 지금 봐요. 사다가 보다 보니까 이거 그냥 다 연결해서 설명할 건데 그냥 내 마음대로. 어, 어.
뭐 이거 봐, 봐요 그럼?
어, 봐야죠. 왜냐면 내가 보자 이렇게 할 거니까요. 자, 볼게요. 까먹었어. 씨부럴.
필기는 안 해도 돼요?
어떡하지? 어?
필기는 안 해도 돼요?
하지마. 어차피 좆도 모르면서. 자,
여기 다 있지 않아요, 필기?
아니 필기 갖고 오라고 했어요.
뭐라고 뭐라고요?
됐어요.
여기 다 있는데?
네, 들었어요.
자, 어?
들어, 들었어요.
어, 그냥 <laughs> 망했어. 쓰고 나니까 알았어. 자, 볼게요. 사인 영 도는 얼마입니까? 영.
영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사인 삼십 도는요? 이거는요? 지랄 하고 있네.
이분의 루트 삼,
자,
이분의 루트 삼.
일.
일 다
이해됐습니까? 얘들아, 봐요. 사인 백이십 도는요?
이분의 일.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삼이요.
야, 나 이거 꿈에서 봤다.
아니야. 이분의 이.
이 장면 꿈에서 봤어. 잠시 뒤에 누가 와.
아, 그런, 아, 그러지 마. 나 무서워. 아, 하지 마.
하지 마요.
잠시 뒤에 누가 와.
아, 눈 좀 그렇게 뜨지 말아요. 아, 진짜. 아, 진짜.
자, 봅니다.
그거 같다. 그거 걔 저기 누구지?
진짜 싫어.
자, 봐요.
아, 기억 까먹었다.
야, 사인 백이십 도는요. 사인 백이십 도는 어차피 우리가 배운 거에 없죠.
미스터 미스터 미스터. 아, 이분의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그려질 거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사분면별로 X축에 수, 수선의 발을 내려보라 그랬죠.
이분의 루트 삼.
그걸 긋다 보면 나비 모양이 생긴다 그랬죠.
와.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여기가 백이십 도니까요. 여긴 몇 도짜리입니까? 육십 도짜리.
육십 도.
대각선은 무조건 뭐라고요? 양수입니다. 오케이?
네.
그럼 여기가 육십 도짜리고요. 자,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요. 여기 일이라고 쓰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루트 삼이라고 쓰고 이라고 씁니다. 자, 여기서 사인 값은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양수.
양수, 양수.
됐습니까? 어? 기억 잘해요. 선생님 기-, 말하는 거 기억 잘해요. 사인 백이십 도 우리가 배운 적 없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어, 왜요? 약속입니다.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려 그어서 그거에 대한 변의 길이를 잡아서 양수면 양수, 음수면 음수. 오케이? 됐어요?
네.
그러면 잘 봐요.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 얘기했죠. 그러면 봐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요. 뭐랑 똑같다고요?
사인 세타.
사인 세타랑 같다라는 걸 지금 찾았네요.
세타.
맞습니까?
네.
됐어요?
네.
오! 대신에 사분면을 신경 써줘야 된다 그랬죠. 자, 이거 몇 사분면입니까? 이 사분면.
이사 이사분면.
어, 선생님 세타가 존나 커지면 어떡하죠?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뒤에 빠지는 각도는 무조건 예각 취급하고 계산해 보시면 답은 똑같이 나올 거예요.
얘가
믿으세요. 알겠죠? 내가 고일 때 이미 다 헤매봤으니까요. 알겠죠? 오케이. 믿으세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볼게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요. 사인 세타가 된다고요. 내가 이거 뭐라고 했어요? 파이류나 이파이류, 즉 n파이 새끼들은 뭐를 안 바뀐다고?
그대로.
사인 값은 그냥 사인으로 나오고 코사인 값은 그냥 코사인, 탄젠트 값은 그냥 탄젠트로 나옵니다. 하지만 뭐만 신경 써주면 되는 거예요?
구
사분면만 신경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몇 사분면에 있으니까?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사인은 이 사분면에서도 양수니까 과감하게 그냥 써주면 돼요.
사분면
자, 코사인 같은 경우 볼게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어? 왜지? 얘 몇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이니까 코사인은 양수겠어요?
이사분면
음수겠어요?
음수.
그쵸? 그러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자체가 예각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부호가 다른 값이 나올 거 아닙니까? 맞아요? 이 나비 그림 때문에 파이류와 이파이류가 뭐가 되는지를 안다는 거야? 어, 그냥 원래 거대로 그대로 유지된다는 걸 아는 겁니다. 됐어요? 어? 그리고 갑자기 이게 기억이 나네요. 올사, 탄, 코. 이건 무슨 뜻입니까? 실제로 존나 할 짓 없으면 해보세요.
여기서는 죄다 양수고요. 여기서는 사인만 양수고, 여기서는 탄젠트만 양수고요. 여기서는 코사인만 양수일 거예요. 진짜로 각도 막 잡아서 해보세요. 알겠죠? 선생님처럼 이렇게 변의 길이 마이너스 이렇게 점의 좌표 마이너스 이렇게 잡아놓고 제대로 풀어보시면 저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요. 음, 쉽군. 자, 다 집어치고요. 오케이. 하나만 더. 자, 자, 얘들아. 파이류와 이파이류는 왜 저렇게 되냐면요. 진짜로 그림을 그려보면요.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보면요. 진짜 이렇게 그냥 사인은 사인으로 유지되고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유지됩니다. 알겠죠? 뭐만 달라진다고요? 뭐만 달라져요?
오.
부호만 달라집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면요. 뭐 설명해 줄라 했는데? 아, 맞다. 까먹었구나. 자, 이거 지울게요. 잠깐 지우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뭐 설명할 거냐면 파이, 이파이, 엠파이류들이 이렇게 됐다면 우리 다른 친구들을 좀 생각해 볼게. 어떤 거냐면 어, 우미지기 모르겠다고 했죠. 여각, 보각, 백, 이런 거. 그쵸? 그럼 몰라도 돼요. 나도 이름 몰라요, 사실. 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상당히 거추장스러워져요. 얘는요, 사실 써지기는 뭐가 됩니까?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그래, 왠지라도 한번 찾아라도 보자. 오케이? 왠지 찾아라도 봅시다. 아, 만만한 거 마이너스 세타부터 시작할게요. 알겠죠? 자, 볼게요. 세타 값이 숑숑 이거죠. 자, 여기를 A, B라고 잡겠습니다. 좌표를요. 여기 값 얼마입니까? A죠. 여기 값 얼마입니까? B지요. 자, 반지를, 아, 대각선 내 맘대로 R이에요. 오케이? 됐죠? 어, 아, 하지 말자. C로 해야지. 자, C로 할게요. 자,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뭡니까? 여기가 세타라고 친다면요.
C분의 C분의
네.
됐습니까? 자, 이거 C분의 A입니다. 돼요? 그러면 어? 왜 C분의 A가 되는 걸까? 실제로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왜 계속 X축에다 선을 그으라고 했지만 얘를 잠깐만 Y축에다가 선을 이렇게 그어봅니다. 됐어요? 이거 길이 얼마입니까? B. 이거 길이 얼마예요? A. 여기 길이 C죠? 여기 각도 몇 도인데?
이분의
이분의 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아니야? 진짜 여기다가 이 삼각형에다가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해봐요. C분의 A, 어, 맞네. 그쵸? 진짜 맞죠? 돼요? 오, 럭키네. 알겠습니까? 알아들었어요? 오케이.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뭐가 된다? 야, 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이렇게 코사인 세타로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 다음, 어? 그 마이너스는 알겠어요. 마이너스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어찌해야 하는 건가?
구십 도에서 몇 도 더 간다고요?
세타.
세타만큼 더 간다고요. 맞아요? 그러면 에라이 모르겠다. 여기 좌표를 진짜 뭐라고 잡아요? 그냥?
A.
마이너스 A겠죠? 맞아요? 여기 뭐라고 잡습니까? B라고 잡아요. 그러면 여기 좌표를 내 맘대로 잘 길이를 C라고 잡을게요. 자, 여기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게 있다고 칩시다. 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이 삼각형에 대해서 해주는 거죠. 여기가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요. 맞습니까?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입니다. 여기가요. 그러면 뭐분의 뭡니까?
C분의 B.
C분의 B죠. 돼요? 그러면 잘 봐요. 코사인 세타를 해주려고 하는데 그게 여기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진짜 뭐예요? 마이너스 A 아닙니까? 맞아? 그럼 C분의 뭐가 돼요? 코사인 세타.
B.
여기가 B죠? 맞아요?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뭡니까?
C분의 B.
오, C분의 B네요, 진짜. 그치? 어때? 사인 U는, 아, 이분의 파이류와 이분의 삼 파이류는 어떻게 된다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더 더해져 있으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게 된다고요. 맞습니까? 네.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좀 달라집니다. 누구는 달라지냐면요. 얘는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뭐분의 뭡니까? 여기 각도죠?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긋습니다. C분의 마이너스 A죠. 맞습니까? 네. 오케이? 근데 잘 봐요. 어? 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볼까요? 사인 세타는 여기가 세타니까 이것분의
마이너스 B.
이거죠. 맞아요? C분의 뭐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맞습니까? 오케이? 나 뭐 틀렸는데 그러면?
그니까.
뭐가 틀렸지? 아, 삽질했군요. 오케이. 왜냐면 내가 지금 선생님이 틀린 건 뭐냐면 세타를 여기다가 그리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다시 그렸었어야 되는데, 왜냐면 X축으로부터 증가된 양을 예각이라고 취급하기로 했었죠. 그쵸? 얘를 그대로 돌려서 여기다 다시 그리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C죠. 삽질했습니다. 오케이? 왜냐면 세타는 얘가, 얘가 일사분면 각이라서 이렇게 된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C분의 마이너스, 아, C분의 A입니다. 부호가 지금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주겠죠. 그래야 둘이서 똑같아지죠. 맞아요? 세타는 예각 취급 항상 일사분면에 그린다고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였어요. 사분면을 따져서 부호 봐주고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는 사인이 코사인, 코사인이 사인, 탄젠트가 코탄젠트.
탄젠트.
오케이? 귀, 귀, 귀찮아. 자, 해봅시다. 탄젠트는 본인들이 해보세요. 자, 이렇게 바뀌어진다라고요. 오케이? 야, 이 나비 그림 잘 알아야 해요. 알겠죠? 자, 이거 특수각 모르면 끝장이에요. 자, 다음 거. 자, 볼까? 자, 이창진 대답해라. 이창진, 이거 라디안으로 표시하면?
영.
오, 잘하는데. 임지민 라디안으로 표시하면? 강, 오케이.
육분의 파이?
강민석.
사분의 팔.
얼. 우민식.
이분의 팔.
오, 안 걸려들었어. 강윤태.
삼분의 팔.
오, 좋은데. 됐죠? 이 정도 기본각은 빨리빨리 나와야 합니다. 빨리빨리요. 됐죠? 오케이? 자, 올사탄코 저 친구들 다 외워주시고요. 자, 반갑게 문제를 풀어줍시다. 자, 몇 번을 문제를 풀어볼 거냐고, 풀어보라고 시킬 거냐면, 예제 구십, 십일,
했잖아.
십이. 잠깐만, 다시 풀어보면 또 몰라. 십삼, 십사. 지금 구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빨리 풀어봐요.
귀찮아.
빨리.
아,
둘.
구 번 풀었습니까? 구 번 풀었나요?
네.
몇, 몇 사분면?
이사분면.
이 사분면?
네.
왜냐면, 왜 그러겠어?
그거 사인하고 코사인 그거 달라.
이유는 사인, 코사인 부호 다르고 코사인, 탄젠트 부호 똑같은 게 유일한 곳이 이 사분면밖에 없죠? 맞습니까?
네.
다음 십 번. 눈으로 풀어도 됩니까? 눈으로 풀어도 됩니까? 자, 십 번. 사인은요 십삼분의 마이너스 오죠. 왜냐면 사 사분면 각이기 때문이에요. 코사인은요 십삼분의 십이죠. 탄젠트는요 십이분의 마이너스 오죠.
음.
됐습니까? 돼요?
네.
십일 번이요. 아, 귀찮아. 자, 봐요. 자, 비디의 길이를 X라고 잡습니다. 비디가 X예요. 맞아요? 그럼 씨디도 X죠? 됐어요? 그러면 백 플러스 X가 백이랑 달, 아, X랑 닮은 비를 했을 때 몇 대면?
루트 삼 대 일이죠?
네.
맞아요?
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직사각형의 특수비 때문이에요. 돼요? 그럼 루트 삼 엑스는 얼마입니까? 백 플러스 x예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x는요? 백이죠? x는요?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백이 됩니다. 됐어요?
네.
유리화해주면 답은 오십, 괄호 열고 루트 삼 플러스 일이겠죠? 오케이. 눈으로도 되죠? 자, 예제 십이 번에 일 번 볼게. 윤태야, 루트 사인과 루트 코사인을 곱했더니 마이너스 루트 사인 코사인 세타가 나왔대.
네.
저건 어떻게 된 거야?
이거요?
어허.
심사분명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자, 사인도 뭐여야 돼요? 음수여야 되죠.
음수.
코사인도 음수여야 되죠. 혹시 복소수 공부했습니까? 복소수에 있던 거죠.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삼, 사분면이죠. 돼요? 어? 다음 거. 이 번은요? 뭐가 양수, 뭐가 음수?
세타 양수.
네.
사인이요.
사인은
양수.
양수.
양수죠. 그럼 몇 사분면입니까?
일사, 일사,
이.
네?
사사.
아씨.
이사분.
이랑 삼, 아, 이사.
여보세요?
근데 위에 게 양수야. 어, 위에
아니, 밑에 게 음수.
네.
밑에가 양수, 분모가 음수.
밑에 게 음수.
분모가 음수? 분모가.
분모가 음수.
아, 이거 맨날 모르겠어, 이거.
나도 맨날
네.
위에가 음수 아니야?
어?
밑에 게 음수인가? 밑에 게 음수.
밑에 게 음수, 밑에 게 음수.
밑에 게 음수.
네. 아니, 핸드폰 좋아요. 안 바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이, 일사분면 아니야?
네.
빡쳤어, 빡쳤어.
아, 전화가 존나 와. 한 번호로. 존나 승질 나갖고 내가 지금 받아갖고 욕하려고 그랬는데.
착해서, 착해서 못하겠죠.
아, 진짜 존나 화나. 이거 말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안녕하세요, 고객님. 존나. 아우, 짜증나 뒤질 뻔했네. 자, 볼게요. 자, 십이 번 됐습니까?
네.
자, 자, 여기서 사인이 양수고 코사인이 음수고 이거 이사분면 각입니다. 반토막 내면 몇 사분면입니까?
삼,
일사분면이죠. 오케이? 사실은 일사분면 아니지만 일단 그렇다고 칩시다. 왜냐면 동경을 설명하고 싶지 않아서예요. 자, 볼게요. 야, 이거 구체적으로 풀면 예제 십이 다시, 아, 예제 십이 번에 이 번 답 두 개예요.
네.
어허.
그럴 것 같았어요.
자, 볼게요. 십삼 번 볼게요. 십삼 번 피큐를, 야, P의 좌표 딱 봐도 얼마입니까?
Q가 어딨어?
P 얼마야? P. 야, 왼쪽에 있는 P의 좌표 이거 뭐예요? 코사인 세타고 컴마 사인 세타인 거 알아요?
그렇죠.
음.
알아들어요?
네.
오케이.
그냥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예요?
어, 놀랐죠?
뭐 마이너스 안 붙어요?
마이너스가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코사인 세타가 이사분면, 세타 값이 이사분면이라 코사인 세타 값은 이미 음수예요.
어.
어. 아, 아, 아. 병신. 자.
선전포고인가?
아니, 너랑 뭐 할 게 뭐가 있냐. 공부를 좆도 못하는 게. 자, 볼게요.
야, 나랑 나랑 이런 얘기를 나누고 싶으면요. 아유, 그래도 일 등급은 맞아와야죠, 내신이라도.
이해 갈게요. <laughs> 바이.
이엠에서도 과연 너를. 자, 볼게요.
전쟁이다.
자, 볼게요. <laughs> 야!
뭐야, 갑자기 이가 왜 나와?
난, 나 이로 바꿔주고 싶었어, 갑자기. 야, 이거 세타입니다.
네.
자, 이 좌표 얼마입니까?
P.
얼마예요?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아니에요. 이 코사인 세타, 이 사인 세타입니다.
네.
왜 이를 나눠야 되냐면요. 대각선의 길이가 모분의 모기 때문이에요. 이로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어.
이거 좌표 A, 이거 좌표 B라고 놓으면 코, 코사인 세타는 뭐예요? 이분의 마이너스 A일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냥 이를 곱해줘야 마이너스 A라는 X좌표가 나오겠죠. 아이고 쉬워. 그죠? 그죠? 어. 쉬운 거 다 알아. 자, 볼게요. 나도 삼각함수 붙들고 많이 울었는데. 아록아록하다. 자, 볼게요.
아로 아로 가라고요?
새록 새록 아니야?
새록새록 새록새록 아니야? 아로 아로가 뭐예요?
오, 바뀌었구나. 자, 볼게요.
원래 바뀌었대.
겁나 개바빠.
그냥 못 말한다.
아, 뭐, 못 사.
이거 이분의 파이입니다.
아로 아로.
맞아요?
네.
그럼 얘는요. 이 점의 좌표는 뭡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입니다. Y좌표는 어? 세바! 자, 볼게요.
세바스찬!
자, 이거 됩니까? 됐어요?
세바스찬.
문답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됩니까? 이게 답이죠. X좌표와 Y좌표.
바꿔서 안 써도 돼요?
아, 바꿨어야죠, 이제. 나 지금 웃고 있잖아요. <laughs> 자, 이거 볼게요. 마이너스 사인 세타 컴마 코사인 세타. 맞죠? 왜 이렇게 되냐면요. 사분면 따져서 부호까지 판단해주면 되는 거죠.
좋네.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류입니다. 알겠어요?
아, 아, 네, 알겠어요.
오케이.
응? 음, 순서 왜 바꾼지 몰랐는데.
돼요? 자, 예제 십사 번. 얘들아, 다들 알고 있는 거지? 오케이. 모르면 뒤져요. 자, 예제 십사 번. 야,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이래요? 이 사분면. 자, 봐봐.
이상하면 양수요.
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요.
양수니까 그냥 사인 세타로 나가겠죠?
네.
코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요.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정답이겠죠?
플러스가 네.
됐습니까?
네.
됐죠? 자, 코사인 세타 음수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음수니까 양수니까, 그치?
어, 일이에요? 일? 음.
음수 빼기
음수. 응? 네.
양수니까 전체 값은 음수죠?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갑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왜, 왜?
제곱인데도.
제곱일 때는 어 니, 니가 뭐, 뭐 모르는 게 있어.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아닙니까?
응.
사인만 사인
네.
오케이?
세타 이거
언제는 A로 나오고 언제는 마이너스 A로 나옵니까?
이거 음수고
양자.
이럴 때. 됐죠?
음수에서 플러스 나오고
네.
야, 민식아, 이거 되냐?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이 삼 빼봐.
오케이.
마이너스 맨날
다음요. 봐요. 과연 지수 법칙을 얼마나 했는지 봅시다. 삼 번 볼게요. 사인 양수죠. 맞아요?
네.
마이너스. 코사인 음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죠.
양.
그래서 그냥 나갑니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요. 돼요?
네.
그리고 야, 삼제곱근이면
그냥 나.
그냥
그냥
그냥 신경도 안 쓰죠.
나가요.
보고 따지지도 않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오케이. 아, 너무 쉬운데? 자, 볼게요. 탄젠트는 뭘로 빠져나갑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코사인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나가죠. 사인은요?
양수
그냥 나가죠. 야, 탄젠트 코사인은요?
마이너스.
야, 탄젠트도 마이너스고 코사인도 마이너스라서 마이너스야 짝수라서 마이너스 사로 빠져나가니까 끝에가 플러스 탄젠트로 바뀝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말 알아들어요?
네.
오케이. 어렵지 않죠?
예.
오케이. 선생님 봐요. 자, 선생님 봐요. 자, 이거 다 제낄게요, 이제. 얘들아, 우리는 삼각함수를 하기 위해서 기본 개념을 선생님이랑 오늘 다 할 겁니다. 그리고 얘는요, 미적분 이의 삼각함수 단원으로 게시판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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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봤어, 민서야, 혹시? 한 번도 안 봤어?
저거요?
봤어요, 한번.
카페, 카페 게시판.
바뀐 건
뭐?
그런 것도 올려요?
야, 야.
네가 제일 많이 봤지 않냐, 상진? 어.
창치야, 너 백 번이야.
그러니까 너가 제일 많이 봤어.
어.
진짜?
어.
대박이다.
와. 근데 조회수는 백이 안 나오는데.
어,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창진이 등록시켜줘요.
뭘로?
마이너스 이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에서 삼
새싹 아니야 우리 다?
야, 얘들아,
마이너스
아니 애들 너 고의로 올랐어.
선생님. 너 민서 쫓을려?
음수 음수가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죄송.
쫓을려? 야, 선생님께 씨앗 사 단계에서 권하지 않아. 이유는 뭐게?
안 봐서.
니들이 안 와. 어.
에이 근데 회원수가 적어서 안 올라와요.
회원수가 적어도 맨날 오면 막 올라가요.
나도 진짜 나 많이 했는데 진짜 사 단계예요.
올랐던데? 저번에 고이도 올랐던데? 우리 쑥 찍자.
어?
나 많이 들어왔는데 진짜 사 단계야.
너만 들어와서 그래. 그러니까 애들이 다, 그러니까 회원들이 고, 그 가입해 있는 회원들이 골고루 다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진짜 안 들어와. 오늘 지금 여기 해서 좀 털어줘. 자, 볼게요. 얘들아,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어, 다 알 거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입니다. 이랬을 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얼마게요? 풀어.
제곱해요.
오케이. 왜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그렇지.
제곱하면 일 나와요.
뭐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제곱하면요.
일 플러스 이 사인
오, 쉣. 이거죠. 됐습니까?
대단하네요.
답은 마이너스 팔분의 삼입니다. 됐어요?
음.
돼요?
네.
자, 그러면요. 자, 우리 머릿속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내가, 자, 봐봐. 아까 세 개는 그냥 구구단처럼 외우라고 했죠. 세 개를 단독으로 외우라고 했습니다. 제일 마지막 거, 강민석 불러봐. 세 개 중에 맨 마지막 거.
윤태.
탄젠트 제곱 세타.
맨 마지막 거.
그 그거 얘기 아니에요?
맨 마지막 거.
그거 더하기 일은 그거 아니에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아, 죄송합니다. 코시컨트 코시컨
아, 씨에스씨.
또.
아, 그게 맨 마지막 거야?
일 플러스 탄젠트
일 플러스 탄젠트
저게 마지막 거 아니야?
제곱 세타
저게 마지막 거 아니었어?
저게 마지막 거 아니야?
섹
어.
또.
시컨트 제곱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더하기 일.
이거는 불멸의 진리입니다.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항상 꼭꼭 써먹습니다. 알겠어요? 토달지 말고요. 그냥 얘네 그냥 세 가지를 그냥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예제 십오 번부터는 함께해요.
아, 귀찮아.
선생님 봐.
아, 아, 하기 싫어.
진짜 귀찮아.
너 두 번 했다고 이러는 거야?
아니요, 하기 싫어요.
삼천 번째 하는 난 어떻겠니?
쌤은 교사잖아.
나도 사람인데.
교사 교사 무시하네.
안 되겠네.
잘했어.
교사의 직책이잖아.
그래요. 쌤 해야죠. 오천 번, 만 번, 십만 번 해야죠, 쌤.
아, 지금 더해.
저희 오늘 전쟁이에요.
교사의 직책이래요.
저기 저기 민상아, 네 성적표를 입을 담아야 되는데 담아뒀으면 좋단데.
네? 닥쳐요, 알았어요.
자, 볼게요. 이거 볼게요. 윤태야, 색칠공문 집에서.
네.
어, 자, 이거 봅니다. 통분합니다. 혹시 통분할 줄 아십니까?
배웠어요.
어, 나도. 나도 초등학교 때 배웠어.
초등학교 때 건질고 하나예요.
자, 이거요. 됐습니까?
네.
야, 근데 진짜 니네 몰라서 그런데 니네 고이 있잖아. 고인데도 통분 못하는 새끼들이 있어. 진짜.
진짜?
어, 있어.
진작에 때려친 애들.
있어. 아니 근데 그, 그런 애가 공부하겠다고 하는 애들이 있어.
지옥이지.
오.
오!
인정.
야!
야.
야구부 클래스네. 눈치가. 저런 거 보고 배우라고.
준비해 준비해왔어 준비해왔어 내가 볼 때는.
아, 한, 한, 한 이십 번.
집에서 연습해왔어. 살짝 각도가 살짝 준비해온 각도야.
어.
야, 봐라. 이거 더하면 얼마야?
예.
일이지. 위에 거 잘 보면 이로 묶으면.